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오늘은 동대문 밀리오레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제가 산 거랑 동생이 산 거 둘 다 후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동대문 밀리오레를, 밀리오레를 친구하고 같이 가봤어요. 친구랑 동생이랑 친구 동생이랑 그리고 엄마들 하고 같이 갔는데 어, 커피 너무 싸더라고요. 소 한 스틱에 구십 원이어가지고 너무 싸서 많이 샀어요. 열한 스틱. 일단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딸기 토핑. 딸기 토핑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너무 자주 쓰시죠? 자주 쓰시죠? 그래서 어, 저는 너무 빨리 어, 사면, 사면 또 금방 쓰고 사면 또 금방 쓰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섯 스틱 샀어요. 이번에 다섯 스틱. 다섯 스틱 샀어요. 이만큼 샀고 그 다음에 어, 키위 토핑인데 키위 토핑을 제가 선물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금방 다 써서 한 스틱 샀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파프리카 토핑이에요. 파프리카 토핑인데 이거 피자에 쓰, 만들 때 쓰려고 샀어요. 이거 샀고, 이거 초점이 안 맞다. 네, 이거 샀고, 어, 이거 바나나 토핑. 바나나 토핑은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선물 받은 적도 없고. 그래서, 음, 왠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샀어요. <laughs> 이거 한 스틱. 그 다음에 양송이 토핑. 이게 피자에 넣으려고 산 건데 너무 예쁘게 표현이 잘 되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두 스틱 샀어요. 피자에 넣으려고. 이거는 토마토 토핑인데 제가 이거보다 좀 큰 토핑이 있어요. 토마토 토핑이. 그래가지고 어, 이거를 좀 방울토마토로 쓰려고 생각 중이에요. 방울토마토로. <clears throat> 네, 제 목소리가 이상한 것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설탕 표현제를 샀어요. 설탕 표현제 이거 슬러시나 버블티 같은 거 만들려고 샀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유광 바니쉬. 유광 바니쉬 있는 줄 알았는데 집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샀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 그리고 맞다. <laughs> 이거 도트봉. 도트봉이 천오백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고요. 집에 없, 없어서 샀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유광 바니쉬 이천 원, 설탕 표현제 천 원, 토핑들 열한 개 해가지고 구백구십 원, 그리고 이거 도트봉 천오백 원 해가지고 오천사백구십 원 만큼 샀고요.
그 다음에 동생이 산 거. 동생이 산 거는, 동생은 토핑을 스물두 개를 샀어요. 많이 샀죠? 어, 많이 샀는데, 네, 어쨌든 바로 또 설명해 드릴게요. 하나하나씩. 이거 키위 토핑이죠. 이거 키위 토핑을 두 스틱을 샀는데 이게 크기가 다르고 모양도 조금 달라요. 어, 이거 왼쪽에 있는 애는 검은색 테두리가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냥 흰색만 있는, 색깔도 조금 다르고요. 이렇게 해서 네, 키위 토핑 샀고, 어, 그리고 나뭇잎 토핑. 나뭇잎 토핑 얘는 연주황색인데, 연주황색. 이거 말고 나뭇잎 토핑을 하나를 더 샀어요. 얘가 동생이. 근데 야, 색깔이 다르죠? 얘는 조금 길, 모양도 다르네요. 얘 길쭉하고 얘는 좀 둥글다 그래야 되나? 모양이. 그리고 레몬 토핑, 레몬 토핑 샀고 동생이. <clears throat> 그리고 딸기 토핑. 딸기 토핑을 세 개, 아, 네 개구나. 네 개를 샀는데 이게 다 모양이 다, 다 모양이 달라요. 이거 얘는 세 개는 모양이 똑같고 얘는 한 개가 모양이 달라요. 얘는 살짝 중간에 줄 하나 더 그어져 있고 얘는 줄이 없어요. 줄 하나가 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은 어느 토핑이 더 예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어, 얘는 호박 토핑인데 이 호박 토핑을 샀네요. 음, 네. 그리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샀는데 토핑을 이거랑 눈사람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무슨 크리스마스 특집인가? 이렇게 샀어요. 동생이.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복숭아. 복숭아 토핑 샀고, 동, 어, 이거 샀네요. 그 토마토. 아까 제가 산 거랑 똑같은 거. 그리고 무. 무 토핑. 포도 토핑. 그 다음에 포도 토핑. 어머야, 이건 무궁화인데? 아, 포도 토핑. 죄송합니다. 포도 토핑. 핑크색, 분홍색하고 보라색. 이렇게 해서 두 개, 두 스틱 샀고, 이거 체리 토핑. 체리 토핑 한 스틱. 무궁화 토핑 한 스틱. 우리나라 국기 토핑 한 스틱. 그리고 라임 토핑 한 스틱. 이렇게 총 스물두, 스물두 개? 스물두 가지의, 가지는 아니죠. 스물두 개의 토핑을 샀어요. 동생이.
그리고 그 다음에 일자형 일 칸 토핑함 두 개 샀고요. 하나당 육백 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핀셋, 핀셋 집에 있었는데 사라져서 이거 샀고 동생이 샀고, 어, 그 다음에 제가 문구점에 가서 산 거 또 후기를 그냥 같이 올릴게요. 일단 먼저 천사점토 샀고요. 그 다음에 디아이와이 만들려고, 만들려고 이거 네 개 샀어요. 이거 지퍼백하고 라벨지 샀는데 지퍼백 작은 거 큰 거 하나, 그러니까 작은 거 큰 거 천 원, 천 원 해서 이천 원에 샀고요. 이거 라벨지 얘도 마찬가지로 천 원, 천 원 해서 이천 원 샀는데 얘는 빨간색인데 조금 동영상이 끊겼네요. 어, 어, 맞다. 네, 견출지 이거 디아이와이 만들려고 샀는데 이거 요즘 이거 빨간색하고 파란색 이렇게 해서 샀습니다. 그리고 단면도 칼 샀어요. 단면도 칼. 단면도 칼 제가 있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새로 샀고요. 네. 지금까지 밀레오레, 밀리오레, 동대문 밀리오레랑 문구점 후기였고요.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빠이!